뮤지션 마블 게임 방법 알려드릴게요. 집중하세요. 먼저 말을 준비해요. 이히힝. 그런 말 아니고요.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숫자만큼 이동해요. 어렵지 않죠? 해당하는 곳에 음악가 카드를 찾아 뒤에 있는 문제를 풀어요. 정답이면 카드 획득. 모르면 힌트도 줄게요. 그래도 모르면 창피해 하지 말고 내려놔요. 다른 친구도 모를 거예요. 괜찮아요. 또 주사위 신나게 던져볼게요. 오예! 트로피 카드가 나왔어요. 친구 카드 뺏기, 친구에게 기부하기도 있으니 우리 쿨하게 주도록 해요. 악기 카드도 있고 또 무인도도 있어요. 무인도는 이 회 쉬어야 한대요. 좌절하지 말고 잠시 쉬어가요. 쉬는 게 어쩌면 더 편할 수 있어요. 하하하. 힌트칸도 있으니 선생님 힌트를 잘 들어보아요. 오예, 또 트로피 카드예요. 음악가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보래요. 비, 비가 온다. 발, 발냄새가 난다. 디, 디게 심하다. 카케 난 아니에요. 남은 카드가 몇 개 없으면 퀴즈를 떤 내어서 맞춘 사람이 가져가요. 카드를 많이 가져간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자세한 내용은 설명서를 참고해주세요. 모아음악교구에서 만날게요.